아침에 일어났는데 속이 미식거리거나 어지러운 적 있으신가요? 나이가 들면 자연스럽게 아침잠이 없어지면서 일찍 일어나게 되는데요. 이럴 때일수록 아침을 어떻게 먹는지가 정말 중요합니다. 특히 아침은 공복 상태의 첫 식사라서 더욱 신경 써서 먹어야 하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의사들도 매일 먹는 아침 공복에 먹으면 좋은 최고의 음식 5가지와 최악의 음식 5가지 모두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첫째, 꿀물입니다. 꿀물은 감기나 아플 때 먹어야 하는 걸로 알고 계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동의보감에서 벌꿀은 속을 편안하게 만들고 장을 부드럽게 해서 배변을 돕고 독소를 배출한다고 설명하는데요. 또한 꿀은 피로회복과 면역력을 높이는 데 탁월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고혈압이나 심혈관 질환이 있으신 분들에게도 도움이 되는데요. 꿀 속에 플라보노이드라는 성분이 혈액에 쌓인 콜레스테롤을 감소시키는 데 도움을 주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꿀이 좋다고 너무 많이 드시거나 뜨거운 물에 타서 드시면 안 되는데요. 꿀을 너무 뜨거운 물에 타서 먹으면 비타민이나 효소들이 파괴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아침 공복이시라면 미지근한 물에 꿀 한 스푼만 타서 먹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둘째, 블루베리입니다. 블루베리는 미국 타임지가 선정한 세계 10대 슈퍼푸드 중 하나인데요. 안토시아닌, 폴리페놀, 베타카로틴 등 아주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 들어있어 노화 예방에 아주 효과적입니다. 특히 아침 공복에 블루베리를 섭취하면 혈압을 안정시키고 신진대사를 촉진시키는 역할을 해줍니다. 더불어 기억력 증진에도 기여를 한다고 하니 정말 슈퍼푸드가 맞는 것 같죠? 또 나이가 들면 시력이 자연스럽게 감소하는데요. 블루베리에는 포도의 30배에 달하는 안토시아닌 성분이 있어 시력 저하를 방지하고 단백질과 당의 결합을 억제해서 백내장을 예방하는 데도 큰 도움을 줍니다. 하지만 어떤 음식이든지 먹자마자 당장 좋아지는 것은 아닌데요. 블루베리도 3개월 이상 꾸준히 드셨을 때 그 효과를 보실 수 있으니 내일 아침부터라도 드셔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는데요. 보통 냉동 블루베리를 사서 드실 텐데 절대 씻어 드시면 안 됩니다. 앞서 말씀드린 안토시아닌은 폴리페놀의 한 종류로 과일의 색소입니다. 즉 블루베리 껍질 쪽에 분포해 있는데 물로 씻는 순간 안토시아닌 성분이 모두 씻겨나가기 때문이죠. 국내에 수입되는 대부분의 블루베리는 세척 상태에서 냉동되기 때문에 씻지 않고 바로 드셔도 됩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냉동 블루베리를 30분 정도 바깥에 자연 해동시킨 상태에서 드시면 맛과 효능 모두 최대로 누리실 수 있습니다.
셋째, 계란입니다. 모두 알다시피 계란은 완전 식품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평소 걷는 게 힘들고 근력이 약해지는 게 느껴지신다면 꼭 섭취하시는 게 좋습니다. 계란의 풍부한 영양소들이 근육의 감소를 막는 데 큰 도움을 주기 때문인데요. 단백질과 비타민 D, 셀레늄, 오메가3 지방 등의 영양소 덕분에 근육이 감소하는 것을 예방해 줍니다. 또한 계란의 풍부한 포만감 덕분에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됩니다. 특히 무릎 관절이 안 좋으신 분들은 다이어트를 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관절 통증이 줄어드실 텐데요. 다이어트도 하고 무릎 관절 통증도 줄일 수 있으니 꼭 아침에 하나씩 드셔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넷째, 마입니다. 평소에 소화가 잘 되지 않거나 속이 자주 쓰리신 분들이라면 마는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마의 뮤신이라는 성분이 위벽을 보호하고 위궤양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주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생마를 먹으면 속이 편안해지는 경험을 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산속의 장어라고 불리는 마는 우리의 장 건강에도 탁월한 효능이 있는데요. 대부분의 분들이 유산균 하나쯤은 드시고 계실 텐데 마는 유산균의 좋은 먹이가 돼서 장내 미생물 환경을 매우 좋게 만들어줍니다. 즉, 장 건강이 좋아지면서 면역력까지 좋아지게 도와주는 거지요. 마는 생마를 잘라서 드시는 게 제일 좋긴 한데요. 생마를 먹는 게 불편하시다면 마를 갈아서 꿀이나 요구르트를 넣어서 함께 드셔도 좋습니다. 아니면 감자 스틱처럼 길게 썰어서 김에 싸서 소금 기름장에 툭 찍어 먹는 방법도 있습니다. 본인에게 맞는 편한 방법으로 드시면 됩니다. 다섯째, 오트밀입니다. 오트밀에 가장 많이 들어있는 성분은 바로 베타글루칸인데요. 베타글루칸은 면역 기능을 활성화시켜 암세포 증식을 억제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또한 혈액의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서 고지혈증이나 동맥경화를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특히 당뇨나 고혈압이 있으신 분들도 안심하고 드실 수 있는 안전한 음식이기도 한데요. 수용성 섬유질이 풍부해 아침 식사 대용으로 정말 좋습니다. 요거트에 귀리나 베리류를 함께 넣어서 먹으면 더욱 맛있게 드실 수 있는데요. 오트밀의 가장 큰 장점은 포만감이 굉장히 오래 간다는 것입니다. 서서히 소화가 되기 때문에 오전 내내 포만감을 유지하실 수 있습니다. 다른 군것질을 덜하게 되니 자연스럽게 속이 편안해질 수 있지요.
소식과 단식이 건강에 좋은 것은 알지만 나이가 들수록 공복을 너무 오래 유지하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침에 이것저것 간단하게 먹을 텐데요. 하지만 빈속에 먹는 음식은 첫 끼니인 만큼 아무거나 먹으면 곤란합니다. 속이 쓰리고 위에 염증이 생길 수 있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오늘은 빈속에 먹으면 절대 안 되는 최악의 음식 5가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감입니다. 가을이 되면 많은 분들이 감이나 홍시를 간식으로 많이 드실 텐데요. 감은 비타민C가 풍부해서 감기 예방에도 좋고 과당 성분이 숙취 예방에도 도움을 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감은 빈속에 먹으면 소화 불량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피하시는 것이 좋은데요. 감에는 펙틴과 탄닌이란 성분이 풍부합니다. 이 성분들은 위산과 화학 반응을 일으키고 응고가 잘 돼 덩어리를 형성하는데요. 그래서 소화불량이 생기고 심해질 경우 위결석까지 생길 수 있으니 아침 공복에 감을 먹는 것은 특히 주의해야 합니다. 두 번째, 토마토입니다. 토마토는 대표적인 건강식품이라 아침에 먹고 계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토마토는 비타민C가 다량 함유된 대표적인 건강식품입니다. 하지만 토마토가 왜 공복에 안 좋은 식품일까요? 이유는 바로 토마토 속의 펙틴과 탄닌 성분 때문입니다. 토마토의 펙틴 성분이 위산과 만나면 화학 반응을 일으키고 소화불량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인데요. 토마토는 산성이 강한 음식이기 때문에 위장의 산성도를 높입니다. 심할 경우 위궤양까지도 유발할 수 있으니 공복에 토마토는 피하는 게 좋습니다. 그럼 토마토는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토마토를 아침 공복에 먹는 가장 좋은 방법은 바로 삶은 달걀을 먼저 먹은 뒤 토마토는 후라이팬에 조리해서 먹는 겁니다. 미국 코넬대 식품과학과 연구팀이 토마토를 88도에서 2분, 15분, 30분 동안 가열하는 실험을 했는데요. 그 결과 인체에 흡수될 수 있는 리코펜 양이 6%, 17%, 35%로 증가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 리코펜 흡수율이 왜 이렇게 중요할까요? 바로 리코펜의 항산화 효과 때문입니다. 리코펜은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고 항암 효과를 발휘하는 강력한 항산화제이기 때문입니다. 정리하면 토마토를 먹기 전에는 삶은 달걀 1개, 빈속에 토마토는 익혀서 먹기 꼭 기억해주세요. 세 번째, 차입니다. 아마 놀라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영화를 보면 아침을 차 한 잔으로 시작하는 장면도 많이 나오고 커피도 아닌 차가 공복에 안 좋은 게 정말 사실일까요? 결론은 커피만큼이나 공복에 차는 좋지 않습니다.
공복 상태에서 차를 마시면 위액 분비가 억제되고 위장에서 담즙과 산이 감소되는데요. 결과적으로 먹게 될 음식의 소화가 더뎌지기 때문입니다. 또한 비장과 위를 자극해서 식욕부진이나 소화불량을 일으킬 수도 있는데요. 그래서 차는 식사 직전이나 직후에 마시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어떤 차라도 식사한 지 30분이 지나고 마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네 번째, 고구마입니다. 고구마는 아침 대용으로 사랑받는 대표적인 음식 중에 하나인데요. 특히 다이어트나 체중 관리를 하시는 분들은 아침에 삶은 고구마를 많이 드십니다. 하지만 고구마는 빈속에 먹으면 좋은 음식은 아닌데요. 바로 고구마에 들어있는 아교질이나 탄닌 성분이 위벽을 자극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위산이 많이 나오고 속쓰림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당뇨가 있는 분들은 혈당이 급격하게 오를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하는데요. 그래서 아침 공복에 고구마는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럼 고구마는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바로 식사 후에 간식으로 드시는 것이 가장 좋은데요. 아마 고구마 대신 감자를 먹어도 되는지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텐데요. 감자는 위점막 보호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공복에 먹어도 속쓰림이 없습니다. 그래서 공복에는 고구마보다는 감자를 추천드립니다. 또 감자의 비타민은 사과보다 2배나 더 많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감자는 나트륨 배출을 도와주고 혈압을 조절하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그래서 찐 감자를 드시거나 감자 스프 등으로 조리를 해 드셔도 맛과 건강을 동시에 챙기실 수 있습니다. 다섯째, 찬물입니다. 인체의 60% 이상을 차지하는 물은 건강의 핵심적인 요소인데요. 물은 노폐물을 배출하고 체온을 조절하는 등 우리 몸의 핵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체는 조금만 물이 부족해도 갈증을 느끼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아침 공복에 찬물을 비롯한 찬 음료를 바로 먹는 것은 정말 주의해야 되는데요. 갑자기 찬물을 마시면 신경계를 과하게 자극하게 되고 소화액이 적게 분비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혈압이 있으신 분들은 혈압도 다소 상승하기 때문에 특히 주의해야 하는데요. 그래서 아침 공복에 물이나 음료를 드실 때는 미지근한 미온수를 드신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럼 하루에 물은 얼마나 마셔야 할까요? 대부분 하루에 약 2리터 정도를 마시는 것이 건강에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간혹 억지로 물을 많이 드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굳이 물의 양을 채우기 위해 억지로 드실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먹는 과일이나 음식에서도 수분을 얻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물은 갈증을 느낄 때 한두 잔씩 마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네, 오늘은 공복에 피해야 할 음식 5가지를 알아봤는데요. 탄닌과 펙틴이 많은 감과 토마토, 그리고 차, 아교질이 많은 고구마, 마지막으로 찬물입니다. 그럼 도대체 아침 공복에는 어떤 음식을 먹어야 될까요? 오늘은 아침 공복에 먹으면 좋은 최고의 음식 5가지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최고의 피로회복제 꿀물, 노화 예방 슈퍼푸드 블루베리, 근육 감소 예방식품 계란, 산속의 장어, 마, 베타글루칸이 풍부한 오트밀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소중한 분들에게 많이 공유해주세요. 감사합니다.